핸드폰도 다 끊기고 와이파이도 다 끊기고. 야, 김기택, 어떻게 생각하셔?
아버지.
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.
그건 엄연한 범죄입니다.
아들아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과연 그럴까요? 전원 백수 가족의 장남 기우가 고액 과외 면접을 갑니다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2019년 봉준호 감독의 새로운 가족 희비극. 기생충 5월 30일 대개봉.